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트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호세아 1장부터 3장까지는 바람나서 집 나간 아내를 끝까지 사랑하는 남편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인 호세아 11장은 아버지를 배반한 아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아버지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여기서 내 아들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를 일컫는 말입니다. 본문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사자와 같은 하나님의 소리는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서쪽은 지중해 바다고 애굽은 남쪽이고 앗수르는 북쪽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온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셔서 자녀로 삼아주신 이스라엘 백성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를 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외에 모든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여기서 물러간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텔루임은 구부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녀들이 하나님을 배반하려는 쪽으로 구부러지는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구부러진 죄성을 가진 죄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죄인들을 사랑하실까요? 호세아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심과 이끄심으로 죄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구부러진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택하여 주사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를 끊임없이 배반함에도 불구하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께로 이끄십니다. 오늘 본문 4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이끌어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택하시고 하나님께로 이끄셔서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줄, 즉 선지자, 전도자, 성도들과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이끄십니다. 그렇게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이끄실 때 강압적으로 하지 않고 사랑의 줄로 이끄십니다. 목자가 잃은 양을 찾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듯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셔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하나님께로 죄인들을 이끄셨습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죄인들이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이끌려서 하나님께로 나아오면 이렇게 해주십니다. 본문 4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먼저 죄와 죽음의 멍에를 벗겨주십니다. 죄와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생명의 양식인 영의 양식과 일용할 양식인 육의 양식을 주셔서 배불리 먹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심과 이끄심으로 죄인들을 사랑해 주시는 것은 값없이 주어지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이끄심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자녀가 부모님의 은혜로 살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노예시장에서 노예 한 사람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제 당신은 자유인이니 가고 싶은 곳으로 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링컨에게 이제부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먹고 싶은 것을 먹어도 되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링컨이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대통령 각하, 그렇다면 이제부터 당신을 평생 섬기며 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은 노예에서 자유인이 되었는데 왜 링컨 대통령의 노예가 되겠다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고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죄인인 나를 택하여 주시고 반역하는 기질을 가진 나를 이끌어 주셔서 죄와 사망의 멍에를 벗겨주시고 일용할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을 주신 놀라운 사랑을 받았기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겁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주인으로 섬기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죄인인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배반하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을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 주신 은혜 참 감사합니다. 그 은혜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주인으로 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한 주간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새 양림교회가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복 제자훈련 훈련생들이 성실하게 훈련받아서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발리 비전센터의 한국어 학원, 가나다라 유치원 사역을 통해 복음 증거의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 이 한 주간 부지런 열심히 일하는 그 일터에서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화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죄인을 택하시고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함으로 화답하며 이 한 주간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